자, 또 요한복음을 듣기 전에
음,
꼭 알아야 될 것들, 그걸 좀 성령에 대해서 조금 이제 얘기를 할 건데, 먼저 그 요한복음 7장, 요한복음 16장 가봐봐봐.
음, 음,
요한복음 7장 39절.
음,
요한복음 7장 39절. 이는 그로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그래놓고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않으셨으므로 성령이 아직 그들에게 계시지 아니하시더라. 이 말을 했어, 안 했어?
음,
이 말을 분명히 했단 말이야.
음,
그런데 그 이전에 제자들하고 또 70인 파송해 오고 그랬을 때에, 아니, 제자들이 귀신을 쫓아내, 안 쫓아내?
음. 쫓아내.
제자들이 귀신들도 쫓아내고 병도 고치고 했어.
음, 음.
그래, 안 그래? 근데 여기 39절에서는 자, 이는 그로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않으셨으므로 성령이 아직 그들에게 계시지 아니하더라. 근데 그렇다면은 그 성령 없이 귀신을 쫓아내고 병을 고칠 수가 있었을까? 분명히 그것도 성령이 한 거 맞아, 안 맞아?
성령이 한 거 맞아.
성령이 한 게 맞는데
음,
또 다른 보혜사라 그랬잖아.
음, 음,
그건 차원이 틀린 거요. 차원이 틀리다 그런 말이야. 그러니까 성령 그것도 성령의 일이요. 그것도 성령의 일이긴 한데, 그러니까 이걸 성령의 그 역사성이 좀 다르다라고 표현을 할 수밖에 없어요.
음,
자, 은혜 시대에 들어와서 이 복음이 땅끝까지 전파되기 위해서는 그 오순절 성령 같은 그게 필요해.
음, 음.
그래서 66권이 다 와야 돼, 안 와야 돼?
와야 돼.
와야 된단 말이야. 66권이 다 오게 하기 위해서 오순절과 같은 그 성령의 역사가 있었단 말이야.
음, 음.
맞아, 맞아. 왜냐면 믿지 않는 자들에게도, 믿지 않는 자들도 세상을 끝까지 사랑했다고 얘기를 했어, 안 했어?
맞아.
믿지 않는 자들에게도 말씀이 살아있음, 하나님이 살아있음을 나타내 보여줘야 믿을 수 있을 거 아니야. 어?
네, 네,
그래서 오순절 성령과 같은 그런 성령을 허락했다고 보면 되는 거란 말이야.
네,
무슨 말인지 알았지?
네.
그러니까 이게 땅끝까지 복음이 전파되기 위해서 그런 역사가 좀 있었듯이 있어야 되는 건데, 그러면 진리 시대에는 지금 그리스도가 머리를 두고 기름 부음을 부어주는 그 시대 맞아 안 맞아?
음,
오직 말씀 원뜻 가지고 하는 거지.
음,
그러니까 또 다른 보혜사라는 그 말씀영이 아니?
음,
말씀 원뜻 영이 와서 한 몸 한 영을 이루는 거 맞아 안 맞아?
음,
근데 우리가 여기서 이걸 알아야 돼. 잘 봐.
음,
그러니까 오순절 성령도 에피 성령인 거란 말이야.
음,
마태복음 7장 가봐봐.
음,
마태복음 그 7장에 양과 염소, 예, 마태복음 7장 22절을 가봐봐. 22절. 거긴 산상수훈이지.
음,
마태복음 7장 22절 가보자고.
음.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자, 안다 그래 모른다 그래?
모른대.
자, 그러니까 아직도 그 뭐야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이나 하고, 아니 정광 그런 새끼들 지가 선지자라 그래 안 그래?
음,
그러니까 주의 이름으로 그리스도라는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을 한다고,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뭐 그런 얘기도 있는데 사실 지들이 귀신이야. 아니?
음,
주의 이름으로 그 뭐야 많은 권능을 행했다 그랬어. 근데 이들을 향해서 뭐라고 얘기해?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그래 안 그래?
음, 음,
그러면 귀신 쫓아내고 선지자 노릇하고 그 뭐야 그 많은 권능을 행하는 게 전부 다 무슨 법이 된 거예요? 불법이 된 거야.
법, 어,
불법이. 불법. 그렇게 하는 게 불법이라고. 진리 시대에는 그리스도가 직접 머리를 도킹을 해서 기름 부음을 부어줘서 그리스도로 옷 입는 거야 그냥.
음,
그래서 우리들도 그리스도가 되는 거란 말이야.
음, 음,
그걸 진리 시대라고 얘기하는데 아직도 주여 주여 하면서 주여 주여 하지 말라 그랬잖아.
음, 음, 음,
응? 대상이 되니까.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같은 짓거리를 하고 있다 그러면 선지자 노릇하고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그래서 그렇게 쫓아내는 걸 성령이라고 저들은 얘기를 하고 그러는데 그러면 뭐는 못 받은 거예요?
음, 음. 성령
아니 그러니까 또 다른 파라클레토스인 그게 도킹을 한 적이 있어 없어?
없어.
없는 거예요 저들은.
음,
여전히 은혜 시대에 머물러 있어서, 은혜 시대에 머물러 있어서 그리스도가 왔으면은 그리스도가 우리는 와서 흐르잖아.
음,
그리스도가 왔으면 이 시대로 흘러야 되는데 저들은 아직도 병이나 고치고 이거에 창념하고 그걸 말씀, 그건 뭐야? 말씀을 이용하는 거 맞아 안 맞아?
맞아.
말씀을 이용하고 있단 말이에요.
음,
물론 이 66권이 다 오기까지 은혜 시대가 필요한 건 맞아.
예, 음,
맞아. 다 와야지. 맞아 안 맞아? 어떻게 보면 지금 겸이는 진리 시대를 확 열어버리는 건데, 열어버리는 거란 말이야.
맞아.
그리스도가 와서 직접 기름을 그리스도가 네 안에만 비추느니라는 그 시대를 열고 태초 성전이 그 개념을 지금 그 여러분들한테 넘겨주는 건데, 아니 그리스도가 왔는데 아직도 선지자 노릇하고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이 짓거리 하고 있다면은 다 뭐가 되는 거예요?
음, 음, 예,
절도와 강도가 될 수밖에 없는 거라고.
강도, 어,
그래서 그걸 뭐라 그래? 지금 진리 시대가 와서 그리스도가 파루시아로 재림으로 이미 다 일어나서 기름 부음을 부어주고 물샘이 솟아오르고 그 궁창이 창조되고 막 그랬어 안 그랬어?
다 일어나 했어.
윗물 궁창. 그래서 우리가 하늘들 들이댄 거 맞아 안 맞아?
맞아.
그래서 하늘들 안에 계신 바 우리 아버지야 그럴 때 그 아버지는 그리스도가 된 거란 말이야.
그리스도야.
근데 지금 이렇게 선지자 노릇하고 그 말씀 전하고 이런 것들, 그러니까 세계 개독교의 목사들 다 여기에 들어가니, 그 주의 이름으로 권능을 행했다고 그 예수, 그리스도한테 그러는 거예요.
어, 음,
근데 예수의 대답이 너무 아주 간단하고 명료했단 말이야.
음, 음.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그렇게 얘기했단 말이야. 여기서 불법이라는 게 아노모스 맞아 맞아.
아, 노모스.
아는 부정어이고 여기서 아노미안 이렇게 나왔는데 아는 부정어이고 노모스는 사실 율법이지만 우리가 진리 시대에 있기 때문에 이거는 말씀이야 이제.
음, 음,
그러니까 아를 붙여버렸기 때문에 말씀이 아니면 안 된다 그런 말이요.
음.
말씀이 아니면 안 된다 그런 말이요. 그럼 지금은 뭘로 다 해? 뭘로 다 되는 거다?
그리스도의 말로.
말씀으로 되는 거야. 말씀으로. 예?
어,
말씀 시대니까. 예? 말씀으로 끝장 보고 그러는 거야. 말씀으로 승부 보는 시대란 말이야. 그러니까 선지자 노릇하고 그 안수 주고 뭐 이런 거 세례 안수 이거 다 필요 없다고 히브리서 6장 1절에서부터 쭉 얘기해 안 해.
어,
그리스도의 도의 초보 그거 다 버리라고도 얘기해 안 해.
해,
근데 아직까지 예? 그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선지자나 예수 이름으로 또느니 선지자 노릇하고 주의 그 이름으로 귀신도 쫓아내고 권능을 많이 행했어.
어, 어,
근데 그걸 뭐라고 얘기해? 불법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불법.
음,
절도와 강도가 된 거예요. 세계 기독교에는 겸이는 여러분들을 그리스도라 불러주고 성령이라고 불러줘 안 불러줘?
음.
너 나야라고 불러줘 안 불러줘?
불러줘.
그게 사랑해야.
어, 응,
그렇게 불러주고 있는데, 그래서 세례, 죽음, 부활, 승천, 재림이 다 이루어졌다고 내가 얘기를 하고, 여러분들은 그리스도 현존, 그리스도가 머리를 둔 집이어서 기름집이지 그러니까.
해줘.
또 그리스도를 옷 입었어 안 입었어?
응, 맞아.
그럼 그리스도로 살아가는 그 시대를 열어주고 그랬는데 아직도 선지자 노릇이나 하고 귀신이나 쫓아내고 그런, 그게 귀신 노름이요.
맞아.
또 그 이름으로 권능이나 행할라 그러고 기도원 같은 데 가서 그냥 뜨겁게 뭐나 받으려 그러고 그거 다 무슨 법을 행하는 거다?
어, 불법.
불법이다 그런 거야. 불법.
어,
그리스도가 머리를 두고 사랑해 사랑해 하는 이때에 아직도 그 짓거리 하고 있으면, 자 봐봐. 왜 예수를 은혜 시대라 그랬냐면은 예수도 와서 귀신 쫓아내고 다 하고 다 했어 안 했어?
했죠.
모조리 다 했단 말이요.
응,
쫓아내주고 막 그래서 안 그랬어? 그 눈에 보여지게 믿지 않는 자들도 믿게끔 그렇게 그걸 열었단 말이야.
그랬죠.
은혜 시대를 열었어. 그런데 자 봐봐. 자 제자들도 쫓아냈어 안 쫓아냈어?
쫓아냈어.
쫓아내고 그 병도 고치고 그랬단 말이야. 제자들도 예수가 살아있는 동안에.
어, 응,
그건 은혜 시대의 일이요. 그냥 은혜 시대의 일이라고.
응.
그러면 또 다른 보혜사는 오직 뭐밖에 없는 거예요. 말씀밖에 없는 거예요.
말씀밖에 없어.
말씀밖에 없는 거예요.
어, 그랬어요.
그래서 말씀으로 승부를 봐야 된다 그런 말이야. 그러니까 선지자 노릇하고 귀신 쫓아내고 뭐 이런 짓거리 하는 거 전부 다 무슨 법이다? 불법이다 그런 말이야. 불법이?
어,
불법이다. 그게 성령 아니야. 지금은 그리스도가 와서 그래서 이걸 차원이 다르게 얘기하는 거야.
성령 아니야.
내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한테 준다 그래 안 그래?
어,
그 또 다른 보혜사가 죽고 부활 그리스도로 오는 거예요.
맞아.
그리스도가 와서 직접 그리스도가 네 안에만 비춘다. 또는 그리스도로 옷 입혀주는 거 맞아 안 맞아? 그럼 이때는 이렇게 흘러야 돼.
맞아. 맞아.
아직도 이미와 아직이라는 교의를 만들어서 아직도 그리스도를 기다리고 있는 그들이라면은 전부 다 탈락이라는 얘기야.
응,
그럼 겸이 꼭두각시 눈에 세계 기독교회는 다 뭐여?
다 불법이야.
불법이야. 그 다음에 그 교주들로 나오고 그런 신천지니 무슨 뭐 안상홍 증인이니 여호와의 증인이니 그 뭐야 구원파니 이런 것들 전부 다 그건 취급도 안 해.
응,
그런 것들은 취급도 안 해버린다고 겸이가.
그거는 아니야. 네.
다 불법이야. 불법.
응,
지금 불법들을 하고 있다 그런 말이야. 맞아 안 맞아?
어,
그러니까 그리스도가 와서 직접 기름 부음을 부어주고 안에 궁창이 창조가 돼, 새 궁창이 창조가 돼 안 돼?
맞아.
윗궁창이.
응,
그래서 물샘이 솟아오르고 생명수 강물이 지금 현재 흐르고 있어야지 마땅한 건데 저들은 선지자 노릇이나 하고 또 귀신 쫓는 귀신 노름이나 하고 있고, 또 그 예수 그리스도 이름 가지고 권능을 행해.
어, 어,
그건 저 밑에 은혜 시대도 안 되는 거예요. 응?
어,
그거는 예수도 그럴 때가 있지. 그럴 때가 있잖아. 그 귀신 쫓아내고 다 그럴 때가 있잖아. 그건 보여줄 때가 있는 거예요. 보여줄 때가 있고.
어,
지금은 직접 그리스도가 머리를 두고 기름 부음을 부어주겠다 그런 말이에요.
어,
불법이야. 그러니까 노모스는 나중에 이게 후반기로 갈수록 노모스는 율법이기보다는 말씀이 돼.
응,
말씀이 돼서 근데 여기 아가 붙어버렸으니까 아노모스라는 말인데 그게 불법이야.
응,
말씀이 없는 게 불법이다 그런 말이야. 그러니까 말씀 없이 선지자 노릇하고 귀신 쫓아내고 이거 다 잘못됐다 그런 말이야.
맞아.
겸이가 말하는 귀신은 사람 생각이요. 그것만 쫓아내면 되는 거예요.
맞아.
맞아, 안 맞아, 은혜야?
맞아.
그래서 우리가 이걸 정말 생각을 해야 된단 말이야. 요한복음 20장 가봐봐.
음,
되게 많이 이걸 내가 강조를 했는데도
음,
21절부터 봐야 되지.
음,
21절부터 보게 되면은 예수께서 또 이르시되 너희에게 샬롬 에이레네가 있을지어다. 너희 안에 있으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음,
에이레네 휘민이니까 아버지가 나로 보낸 것처럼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음,
그래서 여기서 나도 너희를 보낸다 그랬을 때 보내면은 아버지야. 그래 안 그래?
음,
보내어지면은 아들인 거고. 그러니까 내가 나를 보내는 거다 그런 말이야.
음, 음,
이 말씀을 하고 그들을 향하사 뭐를 해야 하냐. 잠깐만. 이게 다른 보혜사야. 지금 여기서 넘겨받는 게.
음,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사 숨을 내쉬며 그랬을 때 범죄 이전에 지금 원죄를 싸가지고 죽었지 예수가.
음, 음, 예,
그러니까 범죄 이전에
음,
생명나무 열매를 먹을 수 있는 그 상태로 데리고 간다 그런 말이야. 그래서 그거를 회복을 시켜 안 시켜?
음, 해, 음,
숨을 내쉬며 그랬단 말이야. 맞아 안 맞아?
음,
여기서 숨을 내쉬었다가 N 뭐야 이게 잘 안 보인다. NFSN 이렇게 돼 있다고.
음,
NFSN 이렇게 돼 있는데 이 단어가 푸사오라는 단어에서도 유래한 거야 이게.
음, 음,
N하고 푸사오. 그러니까 빵빵하게 부풀리다 그런 말이야.
음,
그 생기를 부어주는 거예요.
음,
창세기 2장 7절에 그 아담한테 니슈마트 하임을 빵빵하게 부풀려 안 부풀려.
음,
그래서 네페쉬 하야가 됐다 그러잖아.
음,
이제는 바로 뭐가 구원을 받은 거냐면 이게 네페쉬가 구원을 받은 거야.
음,
그러니까 창세기 2장 7절에 창세기 2장 7절로 돌아간 게 네페쉬 구원이야.
음, 음,
그래서 비록 다니엘, 노아, 걔네들이 욥이 거기에 있을지라도 네페쉬 구원만 받았다고 얘기하는 거야.
음,
그럼 네페쉬 구원 받아나면은 생명나무 먹을 수 있어 없어? 있어.
있어. 음,
네페쉬 구원이 되면은. 그러니까 잃어버린 생기 그거를 회복시켜 놓은 게 예수의 죽어도 살겠고야. 그래서 생명나무 먹을 수 있는 상태까지 갖다 놓은 거라고.
음, 음,
그래 놓고 뭐를 그렇게 갖다 놓고 뭐를 또 다른 파라클레토스를 부어준다고 얘기해 안 해?
yes,
그게 생명나무 열매로 먹는 거야 그게.
음,
그리스도가 머리를 두는 게. 맞아 안 맞아?
음,
그렇단 말이야. 그래서 여러분들도 말씀을 빵빵하게 채우는 거예요.
음,
말씀을 먹는 거란 말이야. 그래서 빵빵하게 채워지면은 그 말씀 원뜻이 여러분들 입에서도 나가 안 나가?
음,
왜?
나가, 음,
그리스도로 옷 입었으니까. 그리스도로 옷 입었으니까. 오직 말씀에서 말씀으로 흐르는 거야.
음,
이게 말씀의 의의 경험이란 말이야. 의의 경험이란 말이야. 맞아, 맞아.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들 안에다가 장착시킨다 그런 말이야.
음,
파라클레토스가 뭐야, 네? 파라클레토스. 곁에서 부르는 자 그런 말이잖아요.
음,
곁에서 도와주며 부르는 자 그런 말이기도 하고, 히브리어로 하면은 그냥 그 음역대로 그냥 가자면은 페라클리트라고 돼 있다고, 신약 성경에, 신약 히브리어 성경이.
음, 음,
이거는 산산조각나다. 옛사람은 산산조각나고 안팎을 확 뒤집었다 그런 말이야.
음, 맞아.
그러니까 비밀, 덮개, 뚜껑이 그냥 완전히 다 열려졌다 그런 말이야.
음,
자, 그리스도가 진리의 성령이라는 그리스도가 오면 직접 가르친다고 얘기를 해, 안 해?
음, 맞아.
그러면 또 다른 파라클레토스인 그 그리스도가 우리 사람 생각 머리를 잘라내고 그리스도라는 머리가 도킹을 해서 기름 부음을 부어줘야 뭐가 열려? 성경이 열리는 거야. 그때서야. 그때서야 뭐를 보는 거야?
어, 성경을
성경을 볼 수가 있단 말이야. 근데 한글 개역 성경으로 또 이 진리가 됐어도 한글 개역 성경으로 보게 되면 또 그 무당 같은 그쪽 개념으로 가, 안 가?
가지.
가니까 그게 문제란 말이야, 그게.
음,
응? 맞지, 연애야?
음, 음,
율법의 완성은 말씀이 그냥 충만한 거예요.
음,
말씀이 그냥 빈틈없이 꽉꽉 차진 거를 얘기한다 그런 말이야. 그래서 여러분들을 아가페 토이가 됐다고도 얘기를 해, 안 해?
맞아.
아가페 토이가 됐다고 얘기가 해. 이제 우리는 갈라디아서 3장 28절 가봐.
음,
자, 28절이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다라고 얘기를 해, 안 해?
음, 음,
그러니까 남자나 여자 없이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다 그런 말이야.
어,
그러니까 모두가 뭐가 된 거예요? 자매가 따로 있다 그런 말이야. 아니야.
어,
그러니까 모두가 공성이 돼버린 거예요.
맞아. 성령통.
그렇지. 성령통이 된 거예요.
어,
그래서 그걸 갖다가 우리는 그냥 한 자궁에서 난 형제라고 부르는 거야.
어,
그래서 말씀 형제라고 불러주는 건데, 맞아, 맞아.
맞아, 말씀 통해.
결국 겸이가 여러분들을 그리스도라 불러주고 성령이라고 불러주는 것은 겸이는 꼭두각시로서 말씀 원뜻을 전하는 여러분들의 꼭두각시인 거예요.
음, 음,
여러분들이 그리스도이고 성령이 됐으니까. 맞아, 안 맞아?
음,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자, 예수를 믿으니까 어디서 죽어? 십자가에서 여러분들이 죽어 안 죽어?
자, 음, 음,
그게 죄사함 받은 거야? 그럼 에덴 동산에 선악과 먹기 이전의 아담의 상태로 여러분들이 돌아가.
음,
그건 죄인도 아니고 의인도 아니야 거기는.
음,
그렇지만 뭐를 먹어 거기서? 생명나무 열매를 먹어. 그거는 내가 다락방 강화를 먹는 것으로 한다 그랬지.
음, 음,
그 생명나무를 먹고 먹으면 그리스도를 영접한 거예요. 오히려 그리스도 쪽에서 여러분들을 영접한 거라고.
음,
그러면 여러분들 안에 그리스도라는 머리가 여러분들 안에 궁창이 생기게 해.
음,
그 궁창이 바로 여러분들의 배라는 자궁이라는 코일리아야, 코일리아인.
음,
그럼 궁창이 생겼으면 보좌층이 당연히 생겨 안 생겨?
음, 음, 맞아.
보좌층이 생기잖아. 맞아, 맞아. 그걸 갖다가 그 주기도문에서 하늘들이라고 얘기한 거라고.
음,
하늘들이 되었다고 얘기를 한단 말이야.
음,
이게 바로 새하늘과 새 땅이 되어진 거예요.
자, 음,
이게 바로 새하늘과 새 땅이 되어진 게 영의 몸이 되었다라고 얘기를 한다 그런 말이야.
음,
그럼 그 상태가 되기 전까지는 항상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일 거 아니야.
음,
그럼 처음 하늘로 와서 여러분들을 처음 땅인 여러분들을 묶어서 죽은 게 예수 맞아 안 맞아?
맞아.
여러분들도 쌍소멸이 일어났어 안 일어났어?
음, 음,
일어났잖아. 그래서 창세기 1장 2절에 시체 상태가 된 거 맞아 안 맞아?
맞아.
시체 해골의 곳의 상태가 되어져야 그때서부터 하나님의 영이 엘로힘의 영이 수면에 운행한다 그런 말이요. 그러니까 수면은 여기서 66권을 얘기를 했는데 엘로힘의 영이 여러분들한테 오면은 응?
음, 음, 음,
66권이라는 원뜻 강물로 넘겨준다 그런 말이야.
음,
이게 그런 뜻을 가졌다 그런 말이야. 맞아 맞아.
맞아.
내가 새하늘과 새 땅이니 이거를 엄청나게 설명도 하고 그랬어.
음,
그랬고 그랬다 그런 말이에요. 그래서 그 다음에 창세기 1장에는 1장 6절 10절에는 궁창 위에 물과 궁창 아래 물이 있어 없어?
있어.
요거는 다음 시간에 또 설명을 해줄게. 다음 시간에 설명을 해줄게.
음,
이걸 좀 알아야 돼. 요한복음은 빛, 어두움 이렇게 갈등 이걸 그리고도 있단 말이야.
음,
어두움이 빛을 깨닫질 못해 뭐 이런 얘기 하잖아.
음,
그래서 이 얘기를 좀 요한복음의 이해를 위해서는 꼭 들어야 돼. 자, 일단 여기까지.
어, 예, 사랑해.
사랑해.